항상 제 질문은 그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아니, 월스트리트 저널이요, 보도를 했다는 거예요. 중국 인터넷 댓글 부대가 미국 중간선거 개입을 시도했다라는 게, 그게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딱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 그래요. 그럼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선거에는 중국 댓글 부대가 개입을 안 했을까? 미국도 했는데? 그리고 여러분, 중국 비밀경찰에 대해서 여러분 재밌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뭐냐면요. 그러니까는 중국 애들이, 중국 부자들이 여러분, 중국 부자들이 자금 유출하잖아요. 자금 유출할 때요. 네덜란드 있잖아요. 네덜란드를 중국인들이 선호한대요. 중국인들이 돈 빼돌려서, 그러니까 중국 부자들이 돈 빼돌렸을 때 네덜란드를 선호하는데, 네덜란드는 여러분 지분 있잖아요. 우리가 비상장 회사일 경우에 회사 지분 관계를 공개를 안 할 수 있다네. 회사 지분 관계를 공개 안 할 수 있고, 거기다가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상속세가 없대. 네덜란드가. 그래서 이제 이게요. 지금 이런 것 때문에 로스차일드 있죠. 맨날 이제 음모론의 중심에 있는 로스차일드. 그러니까 로스차일드가 현재도 여러분 로스차일드 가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그 당주도 있어요. 여기는 로스차일드도. 그래서 로스차일드 and Co, one of the world's largest independent financial service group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아직도 이제 이렇게 금융업을 하고 있거든요. 로스차일드가. 그런데 이제 그 네덜란드에서 저게 회사를 소유하고 그렇게 돼 있는 이유가 법체계상, 네덜란드 법체계상 비상장 회사는 프라이버시가 보장된다. 그리고 저기가 지분관계가 비밀로 보장할 수 있다. 거기다가 상속세가 면제다. 그래서 이제 로스차일드도 네덜란드에다가 지배회사를 저기다 차리는 이유가 그거다라는 게 이제 뭐 여기서 블룸버그에서 봤었나? 뭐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예요. 중국이 지금 비밀 경찰을 동원하는 이유는 중국 부자들 니네 공동 부유하는데 해외로 도망만 가봐. 우리가 다 찾아낼 거다. 그리고 이민 갔어? 이제 더 이상 중국인 아니야? 그래? 그래도 우린 보복할 거다. 이런 시그널이 그런 사전 작업이 아닐까. 이건 제가 너무 음모론인가요? 아니, 그래서 미국의 중간선거에 댓글 부대도 푸는 애들인데, <laughs> 미국 중간선거에 댓글 부대도 푸는 애들인데, 자기 나라 돈 많은 사람들이 돈 세탁해서 해외로 빠져나가면 뭔 짓을 못해.
전 이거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중국이 앞으로 전 세계에다 얼마나 민폐를 할지 한번 지켜봅시다. 저는 조금 전에 중국이 네덜란드나 해외에다가 유럽 국가들에다가 비밀경찰 쫙 풀어놓은 거, 부자들 유럽까지 부자들 돈 빠져나가는 거, 그거 경계하는 공동 부유를 하기 위해서 그거를 견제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저의 추론입니다. 한번 지켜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